자, 이게 문제 루트 삼을 A라 두고 그 다음에 루트 오를 B라 둘 때 루트 육십을 에이비로 나타내라 돼 있거든. 근데 우리 기존 책에 보면은 학교에서 요거를 소인수분해 해가지고 거듭제곱 해가지고 막 중간 과정을 한다고. 그럼 시간이 너무 걸려. 너무 걸리기 때문에 제곱근의 성질을 이용해서 어차피 루트 삼과 루트 오로 이걸 표현해라 했기 때문에 나눠질 수 있다고. 이 안에. 이 안에 이게 들어있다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 문제가 성립하지. 이걸 이용해서 이걸 나타내란 말은 얘도 이 안에 있고 얘도 이 안에 있단 말이야. 너 안에 나 있다. 육십 안에 삼과 오가 있단 말이야. 그럼 한번 해볼게. 루트 삼을 넣어줘. 그러면 루트 육십이 뭘로 바뀌겠나? 삼으로 나누면 얼마 되지? 이십이지. 자, 이게 곱하기 생략돼 있고 루트 루트끼리는 계산할 수 있어. 계산하는 게 뭐냐면 제곱근의 성질이기 때문에 얘 성질을 이용하면 되지. 굳이 학교에서 하는 소인수분해 그거는 중학생용이야. 지금 현재 이게 중학교 문제지만 고등학교 방법으로 한번 풀어보자. 그지? 어, 그 다음에 이거 들어왔지? 그 다음에 봐봐. 이 안에 루트 이십 안에 루트 오도 있다고. 너 안에 나 있다. 너 안에 나 있다. 너 안에, 너 안에 나 있다. 그럼 여기 넣어볼게. 라이터 말고 너 담배 피지 마라. 그럼 여기서 오가 들어가지. 오. 그러면 오가 들어가면 루트 이십 얼마 되나? 루트 사가 되겠네. 사가. 사가. 사가 되겠네. 사과. 이거 사과. 이거 사과 된다고. 사과 되면은 사과는 뭘로 씹어먹나? 이빨로 씹어먹지. 그 루트 사는 이, 이빨이 된다 말이야. 이. 이고, 그 다음에 숫자를 앞으로 왔지. 루트 삼 얼마나 했나? A. 루트 오는 얼마나 했나? B. 이렇게 하면 답이 바로 나와. 자, 여기서 한 번 더 이야기하는데, 제발 중학교 방법으로 이거 소인수분해 해가지고 끄집어내고 넣고 넣고 하지 말라고. 이 안에 이게 들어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풀어라 했을 거 아니야, 문제에서. 그래서 소인수분해 사용하지 말고 어, 그대로 나눠주면 돼. 어? 루트 사, 사, 사과 있다. 사과, 사과 있지. 그래서 사과는 이빨로 깨먹으니까 이가 된다, 이 말. 여기까지 하자.